화제의 인물을 만나보는 문화 인터뷰 시간입니다. 팬들이 뮤지컬계 공무원이라는 애칭을 붙여줄 만큼 무대 안팎에서 성실하게 활동해온 배우죠. 신성록은 최근 한국 뮤지컬 어워즈 대상을 수상한 한복 입은 남자에서 일 인 이 역을 맡아 열연 중인데요. 극단 학전에서 다져진 기본기에 관객과 호흡하며 성장해온 뮤지컬 스타 신성록을 지금 만나봅니다.
지난 연말부터 새해에 걸쳐 충무로 대극장에 서고 있는 신성록에게 이번에 주어진 임무는 일 인 이 역입니다. 과거와 현재, 조선과 이탈리아라는 방대한 시공간을 수시로 넘나드는 무대라 몇십 초 만에 뚝딱 의상을 갈아입어야 합니다.
하지만 제가 뭐 어렸을 때부터 뭐 학전에서 배우고 많은 선배 풀 메이크업하고 근데 뭐 이제 가장 빠른 퀵 체인지 무대 뒤에서 엘이디 뒤에서 한 이십여 초 만에 옷을 갈아입는 씬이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씬들도 있, 있기 때문에 이제 뭐 퀵 체인지는 정말 <laughs> 이번 작품에서 원 없이 하는 것 같아요. 예.
장영실의 마지막 행적이란 소재에 역사적 상상력으로 서사를 확장한 초연작인데 그간 맡았던 캐릭터들과는 차이가 큽니다.
저희 나라만의 소재로 할 수 있는 어떤 경쟁력 있는 작품을 만들어 보자라는 어떤 그런 취지에서 이제 시작을 한 것 같은데, 저 역시도 이제 제안을 받았을 때 세종 역할, 그 다음에 현 시대에서 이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진성 역할로 이제 제안을 받아서 어, 되게 새롭다.
드라마로 데뷔해 뮤지컬은 물론 예능까지 섭렵한 신성록의 탄탄한 연기 내공은 제 발로 찾아갔던 대학로 소극장 학전 덕분입니다.
강동입니다. 어, 재영아, 네 아버지가 나타났어.
배우 생활은 물론 인생의 길잡이였습니다.
에 악용되고 있는 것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몰랐을 때였어요. 그 학전에서 작품했을 때는. 근데 배우로서 어떤 저의 결을 정해준 곳? 예를 들어 이제 뭐 어린아이라고 치면은 부모님이 어렸을 때 예절교육 시켜준 거? 그거가 이제 가잖아요. 뭐 식습관이나 애들이 이제 크면서도 계속 그런 방향으로 가잖아요. 그런 좀 길잡이를 해주신 어떤 그런 곳?
이제는 자기 객관화가 몸에 배인 이십사 년차 베테랑 연기자지만 신인 시절엔 남들과 비교하며 조바심을 냈던 것도 사실입니다.
이십 대 때는 저도 뭐 되게 어린, 이른 나이에 좀 잘 되기 시작했지만 저보다 많이 앞질러가는 친구들 보면서 되게 질투도 나고 그랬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laughs> 그런 게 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에너지였던 것 같아요.
상대 배우의 속도에 맞추고 감정선이 섬세하다는 평가를 받는 신성록.
게임에 참가하십시오.
스스로는 누구보다 배우로서의 장단점을 날카롭게 진단합니다.
되게 막 아저씨 같은 역할, 되게 일상적인 역할도 많이 드라마에서 하고 싶었어요. 그런 걸 했다면 제가 조금 더 폭넓은 연기를 할 수 있었을 텐데. 근데 이제 제 외모는 좀 그렇지가 않은가 봐요. 키도 크고 좀 도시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되게 일상적인 역할들을 못 맡은 거에 대한 좀 약간 못 해본 거에 대한 한?
팬들이 붙여준 뮤지컬계 칠 급 공무원이란 별명처럼 성실하게 달려온 신성록은 우리 뮤지컬 시장이 세계로 확장할 수 있었던 비결로 단연 관객을 꼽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에서 뮤지컬을 보러 가는 풍경은 이제 이벤트가 아니라 일상이라고 자부합니다.
관객분들이 이제 아낌없는 사랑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 산업이 가치가 있는 산업이 일단 첫 번째 됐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든 어, 이 작품을 만들 수 있는 프로듀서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큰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관객분들이 만들어 주셨고, 그 투자가 성공으로 이어지고 그런 작품이 여러 작품이 나오다 보니까 어, 저희 나라에서 이 뮤지컬이 대단히 큰 성공을 한 것 같아요.
화려한 스타보다는 완성도 있는 직업인으로서의 배우를 지향하는 신성록은 자신의 최종 목표를 이날 입은 의상에 빗댔습니다.
처음 샀을 때가 제일 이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건 팔을 계속 접었다 폈다 계속하면서 몸을 움직이면서 제 몸에 맞게 주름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주름이 되게 멋지게 나중에 잡혀서 그 빈티지한 그런 멋을 뽐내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배우로서 제 모습도 이십 대 때 제일 새 거고 뭐 전혀 기술적이지 않고 신선했던 저였다면, 지금은 많은 이 경년 변화가 돼서 이 주름이 좀 멋있는 배우로 되고 싶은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YTN 이광연입니다.